네, 안녕하세요. coding하는 토목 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저는 엔지니어링 업무에서 AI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업무는 일반 업무와 다르게 정확한 계산이 필수죠. AI가 가장 약한 부분이 정확한 계산이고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도 정확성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죠. 자, 이번에 살펴볼 모델은 Qwen3-VL 30 billion Active 3 billion Thinking 모델입니다. 엔지니어링 업무에서는 실제로 도면을 가지고 의사소통을 하죠. 그래서 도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엔지니어링을 하려면 도면을 잘 이해하고 도면을 또 잘 만들기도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저도 비전 추론 모델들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 알리바바가 Qwen3 모델을 상당히 자주 새로운 모델들을 공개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공개한 모델은 30 billion Active 3 billion짜리 모델입니다. 이 Qwen3 vision language 모델은 9월 말인가요? 제가 테스트를 했었거든요. 자, 여기 있죠. Qwen3-VL 235 billion Active 22 billion. 이게 테스트한 게 제가 9월 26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불과 뭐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30 billion짜리를 추가로 공개를 한 거죠. 그 235 billion짜리는 1번부터 10번까지 다 맞췄고요. 11번 문제 2차 방정식 그래프 그리는 거 못 맞췄고, 12번, 13번 맞췄고, 14번 교대 단면도 그리는 문제 두 번 수정해서 성공했고, 그 다음에 비전 추론 문제 첫 번째 비전 추론 문제 맞췄고, 두 번째 비전 추론 문제 틀렸어요. 그래서 16문제를 풀어서 84점을 받았었는데, 자, 이번에 30 billion짜리는 아무래도 조금 파라미터 수가 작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살펴봤습니다. 모델 카드를 번역을 해서 한번 보면은, 자, Qwen3-VL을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출시된 Qwen 시리즈 중 가장 강력한 비전 언어 모델입니다. 30 billion짜리에 관한 설명만은 아닌 것 같고요. 전체적인 요번에 공개한 235 billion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모델에 대한 설명인 것 같습니다. 자, 텍스트 이해 및 생성, 그 다음에 심화된 시각적 인식 및 추론, 확장된 context 길이, 향상된 공간 및 비디오 역학 이해, 그리고 더욱 강력한 에이전트 상호작용 기능. 요즘에는 이 에이전트라는 말이 아주 자주 등장하죠. 자, 엣지에서 클라우드까지 확장 가능한 Dense 및 MoE 아키텍처로 제공된다. 유연한 주문형 배포를 위해 instruct 및 추론 기능이 강화된 Think Edition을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테스트하는 건 요 Think 모델이고요. 자, 주요 개선 사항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비주얼 에이전트, PC 모바일 GUI를 잘 인식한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visual coding boost, 이미지 비디오에서 이런 코드들을 생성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고급 공간 인식, 그 다음에 긴 context 및 비디오 이해, 256K에서부터 1 million까지 가능하다는 거고요. 향상된 다중 추론 모드 해갖고 STEM, 수학 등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인다. 원인 분석과 논리적이고 증거 기반의 답변이 뛰어나다. 업그레이드된 시각적 인식, 시각적 인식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얘기고요. 확장된 OCR, 19개에서 32개 언어를 지원합니다. 그 다음에 어두운 곳, 흐린 곳, 뭐 기울어진 곳, 희귀 고대 문자와 전문 용어를 더 잘 인식한다. OCR이라는 게 이제 문자 인식하는 거죠. 그죠? 순수 LLM과 동등한 텍스트 이해 능력. 이것도 중요하죠. vision language model에서는 이 텍스트 능력도 중요하죠. 손실 없는 통합된 이해를 위한 완벽한 텍스트 비전 융합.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벤치마크를 보면은 다중모드 성능 쪽 벤치마크를 보면 요 빨간색이 1등인 것 같아요. 지금 비교를 뭐하고 했냐면 GPT-5 mini high, 그 다음에 Claude 4 Sonnet Thinking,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지금 보면 1등이 Qwen3-VL 30 billion짜리가 꽤 많아요. 꽤 많고 그 다음에 많은 게 이제 GPT-5 mini high가 많고 그 다음에 Claude 4 Sonnet이 많습니다. 거의 GPT-5 mini하고 Qwen3-VL 30 billion 요거하고 거의 비슷한 숫자로 1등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쪽 V3, Qwen3-VL 30 billion 쪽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죠. 그 다음에 순수 텍스트 성능도 비교를 했습니다. 요거는 Qwen3들하고만 비교를 했네요. 그죠? VL 버전이 아닌 일반 버전하고 이제 비교를 했고요. Instruct하고 Thinking 두 개 버전을 다 비교를 했는데 텍스트 전용 모델하고 거의 비슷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죠. 30 billion 안에 비전 기능도 들어가고 텍스트 기능도 들어가니까 당연히 텍스트 성능이 떨어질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제가 chat.qwen.ai 여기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알파벳 패턴 분석하고 다음에 올 문자열을 예측하는 문제죠. 요거를 쭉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했는데 여기서부터 좀 이상해졌어요. 그죠? 순서가 A, B인데 거꾸로 B가 제일 먼저 왔어요. 항상 이상하죠? 그러더니 결국은 정답을 맞추지 못하고 그냥 A라고만 했습니다. 정답은 A, B, C, D, E거든요. 이게 패턴이 하나씩 추가되는 거라서 A, B, C, D로 끝났기 때문에 A, B, C, D, E가 하나 더 추가돼서 요게 답인데 틀렸습니다. 첫 번째 문제 틀렸고요. 두 번째 문제는 뭐 간단한 방정식 문제입니다. 답을 8이라고 해서 맞췄고요. 세 번째 문제는 다섯 개 색상이 반복되는 패턴이 있는데 57번째 색은 뭐냐라는 문제고요. 파랑이라고 정답을 맞췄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두 개의 문장으로 순서가 표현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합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순서를 CABD라고 했다. 맞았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는데 검은 모자 3개와 흰 모자 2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신이 쓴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 했는데요. 맨 뒷사람과 중간 사람 모르겠더라고 맨 앞 사람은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맨 앞 사람이 쓴 모자 색깔은 뭐고 어떻게 알게 됐냐? 요거를 묻는 문제입니다. 추론을 쭉 했고요. 맨 앞 사람 모자 색깔은 검은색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문제는 26개 똑같이 생긴 동전 중에 한 개가 가짜고 좀 가볍습니다. 최소 몇 번의 양팔 저울질로 가짜 동전 한 개를 찾을 수 있냐는 문제죠. 자, 그래서 9, 9, 8로 나눠서 세 번의 양팔 저울질을 하면 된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일곱 번째 문제는 현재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4배입니다. 5년 전에는 5배였고요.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문제죠. 간단한 방정식입니다. 아버지의 나이는 80살이라고 해서 맞췄습니다. 다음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의 의자 ABC가 있는데 각각 진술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 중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하면 누가 범인일까요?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논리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되는데 정답은 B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문제는 팔면체 주사위 두 개를 던져서 나온 숫자 두 개의 곱이 합보다 클 확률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수학 문제죠. 48가지 경우가 나온다고 그러고 확률은 4분의 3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10번째 문제는 공학 계산 문제인데요. 철근이 들어가 있는 콘크리트 부재에 어떤 힘이 가해질 때 철근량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필요 철근량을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계산을 쭉 진행을 했고요. 답을 4254라고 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11번째 문제는 coding 문제입니다. 2차 방정식의 ABC를 입력받아서 근을 구하는 과정을 수식을 렌더링해서 보여주고 그래프를 그리고 두 근의 위치를 표시해달라고 했습니다. 코드가 나왔고요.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1, 4, 3을 입력하고 계산을 누르면 수식 렌더링 실패했고 그래프가 이상하죠. 콘솔을 띄워보면 에러는 없어요. 아무튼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12번째 문제는 H빔의 제원을 입력받아서 단면적을 구하고 H빔 단면도를 그리는 웹 앱을 만들어 달라고 하는 주문입니다. 코드가 나왔고요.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그림이 없어요. 그림이 없고 이 값을 바꿔보면은 단면적은 자동으로 바뀌거든요. 단면적은 맞게 구한 것 같은데 그림이 없습니다. 콘솔을 띄워보면 에러는 없는데도 그림이 안 보입니다. 네, 실패했습니다. 다음 13번째 문제는 공학 계산 문제인데요. H빔의 제원을 주고 하중을 주고 최대 응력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계산을 진행했고요. 105.8이라고 정답을 맞췄습니다. 다음 14번째 문제는 교대 단면도 그리는 웹 앱을 만드는 문제입니다. 입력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받고 절점 좌표는 이렇게 계산하고 치수선은 이런 규칙대로 그리고 초기 데이터는 이걸 이용하고, 그래서 전체 규칙은 이런 걸 지켜서 웹 앱을 만드는데 zoom in zoom out panning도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코드가 나왔고요. 실행을 시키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수평 치수선 위치가 이쪽으로 가야 되죠. 그죠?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져야 되는데 여기가 0포인트거든요. 여기로 대칭으로 이쪽으로 그려졌어요, 지금. 그죠? 이렇게 그려졌죠, 치수선이. 그 다음에 수직 치수선은 제 위치에 그려져 있고 글씨가 너무 작아요. 지금 글씨가 너무 작고, 그죠? 글씨가 그려지긴 그려졌는데 너무 작죠. 글씨 크기까지 다 지정해줬는데 그걸 지키지 않은 거죠. 이거 설정만 고치면 잘 될 것 같죠, 그죠? 자, 그래서 수정사항을 이렇게 줬습니다. 글씨 크기 바꿔주고 수평 치수선 위치 제대로 그려줘라. 그래서 코드가 나왔고요. 실행을 시켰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글씨 크기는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치수 보조선이 이쪽을 향하고 있어야 되는데 위를 향하고 있죠, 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쪽으로 와야 된다. 자, 그래서 수평 치수선의 치수 보조선을 지금과 반대 방향으로 그려줘라. 그 다음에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림이 그림 영역에 꽉 차도록 줌과 팬을 조절해달라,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게 바뀌어지질 않았어요. 이상하게 아까 그 상태 그대로 수정이 안 됐습니다. 치수 보조선 위치 그대로 반대 방향으로 그려져 있죠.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자, 그래서 14번째 문제는 틀린 걸로 처리했습니다. 다음 15번째 문제는 비전 추론 문제인데요. 이런 도형이 있습니다. 일부 치수는 있고 일부 치수는 없어요. 그래서 전체 둘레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좀 추론을 해야 됩니다. 추론을 했고요. 답을 40이라고 했습니다. 네, 맞았습니다. 다음 마지막 16번째 문제는 이런 H빔의 제원을 표현한 그림을 주고 제원을 인식해서 단면적하고 단면 2차 모멘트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웹 높이를 270으로 인식했어요. 전체 높이를 310으로 인식하고, 잘못된 거죠. 전체 높이는 요 310에다가 상부 플랜지하고 하부 플랜지 두께를 더하면 350이죠. 웹 높이가 310이고요. 그런데 이렇게 잘못 인식해서 밑에는 뭐 볼 필요도 없겠죠. 그래서 16번째 문제는 틀린 걸로 처리했습니다. 자, 그래서 Qwen3-VL 30 billion Active 3 billion 이 모델의 점수는 16문제를 풀었는데 69점을 받았습니다. E 플러스고요. 그리고 12문제 기준으로도 많이 틀렸어요. 1번을 틀렸고, 그 다음에 11번, 12번 coding 문제를 틀렸고요. 14문제 기준으로 봐도 14번 교대 단면도 그리는 coding 문제까지 틀려서 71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235 billion짜리랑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할 수 있게 중간 모델들을 숨기고요. 그러니까 1번 문제를 틀리면서 점수를 많이 잃었고, 그 다음에 요 12번 문제 있죠, 요거 11번 문제는 정답률이 23%밖에 안 되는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래서 235 billion짜리도 틀렸기 때문에 얘가 틀리는 건 이해가 가는데, 이 12번 문제 있죠. 요거는 정답률이 48%, 거의 50% 가깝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모델들은 이걸 다 맞추는데 요거를 틀렸어요. 그 다음에 교대 단면도 그리는 문제도 틀렸고, 235 billion짜리는 두 번 수정해서 맞췄거든요. 그리고 비전 추론 문제 두 개는 똑같고요. 그러니까 비전 기능이 있는 거라서 요 비전 추론 문제 두 문제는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실패를 했고요. 특히 우리 엔지니어링에서 많이 쓰는 H빔의 제원 인식하는 요 마지막 16번 문제, 이게 정답률이 23.7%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4개 모델이 시도하면은 겨우 한 개 모델이 맞출까 말까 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모델의 점수를 다른 모델들과 좀 비교를 해보면, 16문제 기준으로 sorting을 해보면 랭크는 29인데 실제로 29가지의 모델이 32개 모델이에요. 16문제를 푼 모델이 38개 모델인데 이 중에서 32등을 한 겁니다. 30 billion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점수가 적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14문제 기준으로 봐도 14문제를 103개 모델이 풀었는데 이 중에서 59위인데 1위부터 59위까지가 66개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상중하로 나누자 그러면 딱 중간 정도 되는 거죠. 중간. 그 다음에 12문제 기준으로 봐도 206개 모델 중에 지금 99위인데 1위부터 99위까지가 116개 모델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중간 정도 하는 거죠. 딱 중간 정도. 30 billion에다가 비전 기능까지 넣다 보니까 아까 coding 문제나 이런 데서 좀 약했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모델 사이즈로 한번 sorting을 해보면, 자, 30 billion대 모델들이 쭉 있죠. 한 요 정도 급이 30 billion, 뭐 27 billion까지 다 포함하면 이 정도 되는 건데, 얼마 전에 알리바바에서 공개한 Qwen3 Omni Flash 30 billion Active 3 billion, 이게 똑같은 30 billion인데 점수가 훨씬 좋거든요. 12문제 기준으로 92점, 14문제 기준으로 86점, 16문제 기준으로 88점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중에는 요게 Omni, 그러니까 얘도 이제 비전 추론인데 VL 요 시리즈하고 별도로 아마 훈련을 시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VL 시리즈가 아닌 일반 Qwen3 30 billion Active 3 billion Thinking 모드죠. 2507. 그리고 7월 말에 공개된 요 모델도 실제로는 점수가 훨씬 더 잘 나왔습니다. 12문제 기준으로 92, 14문제 기준으로 86, 16문제 기준으로 75점이니까요. 그래서 이 알리바바는 상당히 많은 모델들을 계속 훈련을 시키고 있는 거는 같아요. 상당히 많은 계열들의 모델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훈련을 시키고 있다 보니까 모델이 너무 많으니까 헷갈리기도 하는데, vision language 요쪽은 아마도 Omni Flash 이쪽으로 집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Qwen3 VL 30 billion Active 3 billion 모델을 테스트 해봤습니다. 네, 이 시트하고 16개의 테스트 문제 프롬프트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 공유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coding하는 토목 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